자, 퍼지세요. 일단 퍼져. 자, 형들 콜 드릴게요. 넘어가는 거 3, 2, 1, 1채 go. 나 이거 깔 거야. 신화공 깔 거야 이거. 깔았어. 다 죽였어. 나 다이. 1채 go. 나 찍혔어. 나 찍혔어. 다이. 상가동 스킬 나한테 다 뺐어. 오케이, 나이스 부활. 소화도 확인. 형들 삼가동 봐봐. 삼가동. 징 찍어놨어 내가. 소화동 마무리해. 소화동. 나 다이. 그 다음에 삼가동 보면 돼. 형들 삼가동 봐봐. 오케이, 다이. 다음 거 그냥 찍으면 다 죽어. 징 찍어줘. 이창이 확인. 내가 징 찍어놨어. 징 찍어놨어. 봐봐. 대치 중, 대치 중, 대치 중. 와야 돼. 넘어야 돼. 넘어야 돼. 합류해야 돼. 이창이 한 번 더 봐야 돼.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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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우리가 밀었어. 이거 레플 봐봐. 어디야 이거. 밀었어, 밀었어. 레플 봐봐. Die. Nice. Nice. 형들 이거 안에 있는 거 징 계속 찍고 있어요. 계속 봐봐. 얘네 피 체크하러 온 거야 이거. 한 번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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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백마 봐봐. 백마. 턴. 죽였어. 삼가동 봐봐. 삼가동 찍어놨어 내가. 삼가동 맞아. 계속 봐봐요. 한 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한 번 더 봐야 돼 형들. 오케이. 찍었어요 형들. 보세요 징. 한 대만 더. 다이. 이창이 봐봐. 이창이 찍었어 내가.
뒤에 레프리. 이거 메인 점사 계속 콜 해줘. 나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뭐야. 오케이, 백마 봐봐. 백마. 백마 개피야. 오케이, 다이. 삼가동 봐봐. 다이. 나이스. 소화동 봐봐. 대머리 어딨어? 가까이 있는 거부터 소화동부터 봐. 나 신화궁 깔아놨어. 대머리 죽였고. 저 소화동 입구 쪽 봐봐. 입구 쪽에 있어. 이거 본 다음에 레플 봐. 오케이, 나이스. 백숭이 본 다음에 나머지 딜하면 돼. 삼가동 한번 더 왔거든 형들. 입구 쪽에. 얘 한번 뛰어올 거야. 반피야 개피야. 됐어. 오케이, 오케이. 보스 잡으면 돼 이제. 나머지 버려 그냥. 나머지 들어와. 알아서 죽을 거야 들어오면은. 자, 메인은 계속 적 볼게요. 이거 마무리 할게요 형들. 삼가동 다시 왔다. 삼가동 찍어놨어. 징 봐봐. 뭐 백사 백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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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쪽 백마 찍었어. 이창이 징 찍어놨어. 여기 봐봐. 찍어놨어. 선어놨어. 다이. 빠따 상자 까세요. 오케이, 나이스. 맞아 조져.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올베르. 적들 피상 존나 재밌네 이게. 와, 조졌다. 이거 존나 재밌다. 이게 이미르야. 맞잖아 형들. 어? 이 황벨 밸런스 아주 좋습니다. 석훈이 형 아주 잘 맞췄어요. 그래, 우린 이걸 원했단 말이야. 얼마나 재밌어. 어? 존나 재밌잖아. 잡히겠는데야. <laughs> 자, 집중. 나 찍어놨어. 징 찍어놨어. 봐봐. 나 신화궁 갈겼어. 갈겨놨어. 이제 왼쪽에 봐봐. 삼가동 봐봐. 나 다행히. 나이스 뭐야.
상가동 맞아 봐봐. 개피잖아. 나 또 찍혔어. 다이. 자, 이창이 봐봐. 이창이 봐봐. 나 찍혔다. 이창이 반피야. 마저 해줘요. 마저 찍어봐. 예, 형님 계속 찍어주세요. 계속. 얘 힐 못 받아. 아니, 일단 적부터 죽여. 다이 한 번 더. 형님 한 번 더. 형님 한 번 더. 오케이, 다이. 자, 보스 쪽 봐봐. 보스 쪽. 삼가동 봐봐. 삼가동 봐봐. 삼가동 찍어놨어. 오케이, 나 찍혔어요. 자, 온다. 이거. 이거 신화공이야 이거. 얘 찍어놨어. 뒤로 한번 빼자. 자, 지금 콜 줄게. 지금 덮칠게 지금. 자, 신화공 깔아놨다. 삼가동 찍어놨어. 투코미도 신화공 빠졌고. 오케이. 자, 투거미 컷. 삼가동 봐줘. 왼쪽에 있어. 형님들 왼쪽에 있습니다. 나 다이. 오케이, 나이스 부활. 너무 깊게 들어갔어. 휘장형 부활 한번 해줘. 네풀. 네풀 봐줘. 컷. 됐어. 자, 기다려봐. 이거 휘장형 여기 1번 쪽에 있어요. 자, 내 위치 쪽에 있어. 야, 삼가동 안에 들어오는 거 봐봐. 얘 들어왔잖아. 깊숙이 왔잖아. 깊숙이 왔잖아. 이거 잘라. 오케이. 자, 안에 들어오는 백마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백마도 신화공 빠졌어. 백마 나 마무리할게. 백마 컷. 이거 앞라인 버리고 뒤에 한번 잘라버리자 형들. 내가 그 플레이를 할게 형들. 잘랐어. 잘랐어. 힐러 잘라놨어. 내가 디플레이 할게 형들. 앞라인 봐줘요. 형들 믿고 싸워 그냥. 힐러 잘라놨어. 상관없 잘라봐. 계속해줘.
이창이 봐봐. 형들 찍어놨어요. 계속 보세요. 피 깎아놨어. 오케이, 다이. 좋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봐. 요 앞에 그냥 다 잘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봐서 다이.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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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형들 앞에 봐보세요. 소화동 봐봐, 소화동. 소화동 봐봐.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die, die, nice. 오케이. 앞라인 가자, 형들. 앞으로 가보세요. 야, 투커미 자를게. 다이. 오케이, 나이스. 야, 삼가동 봐보세요, 형들. 이창이 안으로 들어왔다. 이창이 봐봐. 네, 이창이 징 찍어놨어요, 형들. 봐보세요. 턴 넣었어. 개피야. 뭐 없어. 마무리해줘. 오케이, 다이. 이거 성배동 뭐야, 이거. 이거 잘라버려, 그냥. 성배동 봐, 성배동. 야, 앞에 이거 잘라버려. 넉백 시켰어요. 마무리해줘. 오케이, 다이. 뒤로 빼고 버려, 저거. 자, 안쪽 뒤에 봐봐. 바이. 자, 여기 이슬 쪽 보여요? 고모. 삼가동 있거든. 삼가동 나 찍고 들어온다, 이거. 삼가동 봐줘. 얘 턴이야. 대식이 빠졌어. 뭐 없어. 궁이다. 궁은 있네. 그래서 저거 말고 없어. 찍으면 돼. 그 찍어줘. 쟤 힐 없어. 힐 없어. 그냥 다 찍어. 올점사. 한 번 더. 보스 안 먹어도 돼. 그냥 찍어. 오케이, 다이. 고모에 찍어. 여기 앞에 라인 자를 거야. 여기 봐봐요, 형들. 앞으로 쭉 와봐. 대머리까지. 나 한번 살려주고. 네. 오케이, 소화동 찍었어. Go. Die, nice. 오케이. 여기 투커미 우리 자르러 온다. 투커미 안에 한번 봐줘. 우리 힐러 쪽. 오케이, 다이. 야, 앞에 소화동 봐봐. 우리 힐러 자른다. 소화동 봐봐. 오케이, 다이. 야, 앞에 하나하나 자를게요. 슈가일 쪽 이쪽 봐보세요. 고양이 봐봐.
오케이. 성배동 봐봐. 소화동 다시 살아났어. 이것도 봐야 돼. 소화동 들어온다. 소화동 마저 해줘야 형들. 개피야. 한 대만 더. 다이. 이거 삼가동 들어오는 거 봐봐. 삼가동 넉백이에요. 한번 찍어주세요. 대식이 빠졌어. 마저 계속 봐줘. 네, 계속 해주세요. 자, 들어오는 거 봐줘야 돼. 들어오는 거. 안으로 들어온 거 봐줘. 저 너무 멀어. 앞에 있는 거 봐. 앞에. 오케이, 나이스. 저 머니 형님 쪽 봐주세요. 머니 형님 쪽. 나니 형님 쪽 봐봐. 이창이 같이 있잖아. 네, 찍어놨어요, 형들. 네, 마저 봐주세요. 쭉 밀어. 비늑 형 쪽 봐봐. 바로 형 쪽. 그거 마저 찍어줘. 얘 힐 없어. 계속 봐. 오케이, 백마 봐봐. 백마. 오케이, 나이스. 이창이 살아있어. 이창이 봐줘요. 오케이, 다이. <laughs> 이거 황벨인데 개꿀잼인데요? 아, 간만에 게임하는 느낌이네.